밀크예요.
아, 저는 초코예요. <laughs>
지금 저희가 자려고 하거든요.
아, 되게 잡아요. 자몽 파티.
지금, 지금은 몇 시인지 알아요, 여러분? 지금 안 자면 안 돼요.
지금은, 지금 몇 시인지 알아?
지금 열한 시.
맞아요, 열한 시예요.
여러분들이 안 자면 안 돼요. 저희들은 아홉 시, 아홉, 아홉 살이지만, 우리는 아직 어리지만, 여러분들, 연, 여러분들만큼 나이가 많진 않지만, 우린 방학이기 때문에, 어, 나, 음, 이제 열 살이 다 돼갔죠.
전 열 살이죠? <laughs> 넌 아홉 살, 난 열 살. 나 이제 열한 살 돼요.
음, 열,
새해가 지났으니까.
음, 음. 아, 이, 이제는 잘 시간, 코코넷 할 시간이에요.
이렇게 달님이 나왔으니까 코코 자야죠. 이렇게 달님.
어.
<laughs>
한 달. 자, 어쨌든 여러분, 굿나잇.
제 얼굴 좀 보여줘요.
여러분, 굿,
안녕, good night. 달처럼 행복하게 자요.
굿나잇!
Good night.
여러분, 그리고 밤에 구름, 어, 구름 낀 보름달 보면 그,
음. 누구 나타날지 몰라요.
바로 늑대인간이 나타날지 모르니 바로, 바로 자야 합니다, 여러분. 지금 자면 나쁜 어린이! 안녕!
음, 안녕. <laughs>